여러분, 이 음식을 아시나요? 이 음식은 단순한 케밥이 아닙니다. 1867년 오스만 제국의 도시 부르사. 그곳 작은 시장 골목에서 탄생한 한 접시의 혁신이지요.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스켄데르 케밥입니다. 1867년 당시 부르사에서는 전통적으로 양고기를 통째로 수평으로 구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누구에게나 고기 맛이 고르게 전달되지 못한다는 문제를 안고 있었죠. 그래서 고기 요리 장인의 후예였던 메흐멧 오울루 이스켄데르 에펜디 씨는 고민 끝에 전혀 새로운 방식을 고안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고기를 뼈와 힘줄에서 분리하고 이를 수직 꼬챙이에 차곡차곡 꽂아 숯불 아래서 천천히 회전시키며 굽는 방식. 튀르키예에 관심이 있다면 한 번이라도 들어보았을 그 음식. 바로 지금의 도네르 방식의 탄생이었습니다. 이 방법은 고기의 육즙을 고르게 배분해주기 위한 모두에게 같은 맛을 전하겠다는 작은 사명감에서 출발했습니다. 이 요리는 곧 지역 사람들에게 회전하는 케밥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며 간편히 도네르 케밥이라 불리게 되죠. 그러나 나중에는 이 요리법의 창시자 이름을 그대로 따 이스켄데르 케밥이라는 정체성을 갖추게 됩니다. 전통적인 이스켄데르 케밥은 얇게 썬 양고기가 토마토 소스, 양버터, 요거트, 그리고 피데라 불리는 빵 조각 위에 얹혀 열과 향이 하나로 어우러진 풍미의 조화를 이루며 우리의 눈, 코, 입을 새로운 세계로 안내합니다. 특히 울루산의 허브로 자란 양고기를 사용한다는 전통은 풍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낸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부르사의 푸른 모퉁이 가게는 초기 이스켄데르 에펜디의 가게이자 오늘날까지도 전통을 지켜온 상징적 장소로 여겨집니다. 이 음식에는 혁신적인 조리 방식, 고유한 맛의 조합, 지역과 역사에 뿌리내린 이야기, 그리고 세대를 이어온 정성과 전통이 합쳐져 우리에게 아름다운 맛을 선사합니다. 튀르키예에 가신다면 꼭 드셔보세요. 버터 때문에 느끼하시다면 튀르키예 차이 또는 아이란 음료와 함께 맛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에 새로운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